영상 제목을 두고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와 똑같은 싸움이 지금도 여전히 있는데 이게 왜 궁금한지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영원하면 방심하고 아니면 전전긍긍하려고 궁금한지 말이죠. 뒤에 나누겠지만 일단 기본적인 몇 가지는 이 기회에 분명히 알았으면 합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이 구절은 누구나 압니다. 아니, 안다고 여깁니다. 자기 생각으로 말이죠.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구원의 조건이 믿음이란 것이고 그것을 입으로 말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인데 진짜 믿습니까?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리고 두 번째, 이 구절은 이미 구원을 받은 믿는 자들에게 주어진 경고와 권장입니다. 그러니 여기서 구원을 이루라는 것은 행위로 구원을 쟁취하거나 완성하라는 것이 아니라 이미 믿음으로 구원을 은혜로 받은 자로서 삶의 변화와 영적인 성장을 통해 하나님이 값없이 주신 구원의 은혜를 지켜내며 온전하게 유지하라는 뜻으로 받아야 합니다. 각자 맡은 바 책임이 있다는 것인데 이건 결론에 가서 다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구원의 목적입니다. 왜 구원을 받아야 할까요? 많은 구절이 있는데 하나만 알면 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서 영생이 단순하게 영원한 생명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디서 영생을 누리냐가 중요하죠. 사람은 죽은 뒤에 영생이 있는데 문제는 그 장소가 어디냐는 겁니다. 간단하게 천국에서냐 지옥에서냐로 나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성경은 복잡하게 연구하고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믿으면 됩니다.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보통 영원한 구원을 말하면 무조건 성령님에 대한 언급이 나옵니다. 그분이 떠나시지도 않고 소멸되시지도 않아야 완전한 구원으로 여기면서 말이죠.
타락에 대한 언급도 있는데 성령을 모시고 타락한다? 뭔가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참 뭐라고 할까요? 가관이라고 해야 하나, 아이러니라고 해야 하나, 가짠다고 해야 하는지 모르겠는데, 왜냐면 평소 성령님에 대해서는 잘 알지도 못해 가르치지도 못하고 성령의 사역에 대해서는 이미 끝났다. 방언도 하면 안 된다. 사도가 죽으면서 기사와 표적은 이천 년 전에 모든 것이 끝이다. 요즘 시대의 치유는 다 악한 것들이 하는 것이다. 사람이 성화를 이루어 가야 한다는 말 같지도 않은 헛소리나 하던 것들이 이제 와서 성령님 운운하니 당연할 수밖에요. 또 뭐라더라? 세례를 받으면 자동으로 성령을 받는다? 그럼 성령이 내주하신다는 말인데 이건 또 내주의 뜻도 모르고 그동안 감동으로 알아들어서 구약의 말씀으로 갖다 붙여 이해하려고 들었었는데 이제 와서 왜 이러나 싶어요. 성경에는 성령을 받은 자들이 처음 하는 것이 방언인데 이건 또 못하면서 뭔 놈의 변명은 그리 많은지 얼어 죽을 신학과 교리 따위가 아무리 떠들어봐야 다 헛소리일 뿐입니다. 한국교회가 그리 좋아하는 사도 바울도 방언을 누구보다 많이 말하는 것에 대해 언급을 했는데 그건 또 홀라당 까먹고 방언을 해라 마라 집안꼴 참 잘 돌아간다 싶은데 성경을 보고 이해하면 됩니다. 누가 뭐라고 떠들던 말이죠. 아무튼 영원한 구원은 바로 믿음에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는 반대로 성령의 떠나심, 소멸로 인한 걱정이 지배하는 자는 결코 영원한 구원을 이루지 못합니다. 앞에서 설명했지만 구원은 선물이고 이루라는 것은 사람이 그것을 홀라당 날려먹지 말라는 것으로 알면 됩니다. 지키라는 것이죠. 지켜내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선한 싸움을 하던 물러서지 않던 말입니다. 관련 구절은 다음과 같습니다. 믿음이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믿음에 대한 잘못된 이해인데 먼저 두 가지 구절부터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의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교회 가면 위선적이고 이기적이며 겸손이나 떠는 자들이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바로 제가 믿음이 없어서요인데, 일단 믿음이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나서 그 뒤에 생기는 것입니다. 내가 뭘 해서 처음 생겨난 것도 아니고 모르면 생기지 않는다는 것이고요. 알아야 믿음이 생깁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믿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믿음을 주세요. 내 믿음이 부족해요. 내 믿음을 키워주세요 등 뭐 별 허무맹랑한 기도리나 하던데 구원의 조건에서 두 가지가 뭐죠? 기억해내야 합니다. 첫 번째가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것이고, 두 번째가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는 구절을 보고 주구장창 주여 주여 하는데 이게 이름을 불러야 한다고 하니 그래서 주여 삼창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적당히 했으면 합니다. 이걸 마치 한국교회의 전통같이 여기는데 주님은 정작 그러면서 왜 내 말은 행하지 않냐고 하셨으니 알아서들 행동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건 아 그렇구나 그런 것이구나로 끝낼 것이 아니라 생명의 근원인 마음에 담아 지켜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마음에 가득하면 입으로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것도 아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계획하신 일들로 우리가 그것을 알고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분명해야 합니다. 알고 그리고 믿고 그러면 스스로 점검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정확하게 알고 분명하게 믿는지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란 것을 알고 믿었냐고 말입니다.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분명한 답을 해야 합니다. 대충 얼렁뚱땅 넘어가서 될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아들의 믿음, 성경의 오역 중 대표적인 것이라고 수십 번 언급했으니 영어 성경을 비교해서 보면 됩니다. 하나님 아들의 믿음으로 산다가 맞는 표현이지 하나님 아들을 믿는 나의 믿음은 잘못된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일정 분량의 믿음을 주셨다는 것에 대한 이해도 따르게 될 테니까요. 자, 결론으로 갑시다. 왜 엄한 걱정을 하냐고 서두에 언급했습니다. 영원한지 아닌지 알아서 뭐하게요? 그거 알면 뭐가 달라집니까? 구원에 대한 확신을 지켜내면 될 것을 말이죠. 어차피 확신도 없고 믿음을 지킨 자신도 없고 지키려고도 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돈을 벌면서 다 써버리면 어쩌나 걱정을 합니까? 결혼을 하면서 배우자가 바람 피울까 걱정하는 미친놈이 있을까 싶지만 아무튼 그런 걱정을 합니까? 건강하게 살면서 병들어 죽으면 어쩌나라고 걱정을 합니까?
소를 잃고 나면 외양간을 어떻게 고칠 것을 걱정합니까? 아니면 어떻게 하면 소를 잃지 않을지 준비하는 것이 맞습니까? 그런데 왜 구원을 믿음으로 온전하게 지켜낼 생각은 죽어라 안 하고 잃으면 어쩌나, 성령이 떠나시면 어쩌나, 타락하면 저쩌나, 한번 구원이 영원하네 마네, 내 죄 때문에 그리고 믿음 없음 때문에 그러면 어쩌나와 같은 말 같지도 않은 걱정이나 하냐는 겁니다. 여기저기서 들을 때마다 평생 팔랑귀로 살지 말고 자기 할 일을 온전히 하면 그만인 것을 왜 엄한 생각이나 붙잡고 사냐는 것입니다. 네, 성경에는 사람이 구원을 잃을 수 있고 소멸될 수 있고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질 수 있고 멸망할 수 있는 다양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구원이 영원하냐 아니냐를 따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히 알고 믿었는지, 그리고 하루에도 열두 번 바뀌는 사람의 생각과 감정과 느낌으로 붙잡는 믿음이 아닌 주님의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는지가 관건이란 것입니다. 믿음이 선한 싸움으로 뒤로 물러나지도 않고 지켜낼 자신은 있냐는 것입니다. 아니, 싸울 자신은 있습니까? 지켜낼 가치가 있다고 여기고는 있습니까? 구원이란 목숨을 걸고 그렇게 지켜내는 것이 믿는 자가 할 일이란 것만 분명하게 알면 됩니다만 현실은 정반대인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사실 이런 걱정은 다 젖이나 먹는 자들이 하는 소리입니다. 영원하냐 아니냐 이런 것이나 따지는 것도 웃길 뿐이고요. 안다고 한들 그게 뭐 대수입니까? 그건 알아서 뭐하게가 가장 적절한 질문 같아요. 알면 뭐가 저절로 달라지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니 목숨을 걸고 지켜낼 가치가 차고 넘치는 것임을 알기에 믿음으로 말씀을 행하며 사는 자들에게 그냥 애들 말장난일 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고 하셨습니다. 생각해보면 믿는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께 받은 것이 너무나 많은 것을 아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죄사함과 구원을 받은 것부터 시작해서 살아 숨을 쉴 수 있는 공기와 바람, 맑고 푸른 하늘과 마실 물, 그리고 땅과 그 위와 아래의 많은 것들, 이미 오래전부터 내 주변에 있어 왔으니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우리는 여전히 값없이 공짜로 받아 그것들이 감사함을 잊고 살기는 했지만 그런 것 말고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과 평안에 대해 생각하자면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많은 은혜를 갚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으로 그것을 대신 갚으라고 하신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하나님께 한 것이라고 하셨으니 그분의 은혜를 알고 그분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면 지금 내가 살아가는 삶의 방향이 하나님과 나의 이웃을 사랑하는 올바른 길 위에 있는 것인지 한번쯤 점검해 봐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 그분이 기뻐하실 일이 무엇인지 알고 내게 주어진 소명을 다하기 위해 끊임없이 힘쓰고 노력하는 것도 크리스찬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는 세상 유행에 따라 요동치던 내 마음을 모두 내려놓고 혼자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권해봅니다. 하나님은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사랑받기에 마땅한 사람인 것처럼 당신의 가족도 이웃도 그분에게는 마찬가지로 소중한 자녀들입니다. 당신이 어려운 상황을 겪었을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관여하실 수 있도록 마음의 문을 열고 그분을 신뢰하며 동행하는 삶을 살아왔듯이 이제 당신도 다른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손을 내미는 귀한 삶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 저도 늘 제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여 섬기고 사랑하며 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